안녕하세요. 타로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연말 연애운 어떻게 될까 많이들 궁금해하시죠? 오늘은 월별 연애운에 대해서 보는 방법 그리고 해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특별히 저희 오프라인 수강생분이 해석하신 내용을 바탕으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수강생분이 지인분의 연애운을 11월, 12월 그리고 내년 1월까지 월별로 해석하신 내용입니다. 카카오톡 채널 타로 알려주는 남자를 친구 등록하시면 가장 빨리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1월부터 내년 1월까지 월별로 총 2장씩 총 6장을 뽑은 구조입니다. 메인 카드는 Wands 7번, 그리고 연인, 완드왕, 그리고 보조카드로 마법사 컵 3번, 힘카드를 뽑았습니다. 먼저 수강생분이 리딩하신 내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1월은 연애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나 현실적으로 해야 할 것들이 많다. 12월은 여러 모임도 있을 것 같고 친목을 도모하면서 남녀 간의 좋은 분위기도 만들 수 있다. 1월은 연애에 있어서 조금 보수적인 입장인데 아무래도 실리를 더 우선적으로 여기게 된다. 네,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리딩인데요. 구체적인 고민이 아니라 연애운이라는 단순 테마고 별법도 월별로 2장씩 뽑은 구조이기 때문에 해석 역시 큰 틀 안에서 간단하게 매듭 지어주시면 됩니다. 오히려 주제는 큰데 리딩을 너무 섬세하게 들어가려다가 스스로 미궁에 빠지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너무 많은 말을 하려다가 사족이 많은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 이 수강생분은 실력이 매우 뛰어난 분인데요. 항상 리딩을 하실 때 과욕을 내지 않고 딱 필요한 맥락만 짚어내는 포인트가 매우 장점인 분입니다. 다시 복귀해보면 먼저 11월은 메인 카드 Wands 7번이 나왔고요. 보조카드 마법사가 나왔는데 추진력과 현실적인 가능성, 여건도 크지만 동시에 해야 할 과업들도 많다고 보기 때문에 가능성은 크지만 현실적으로 해야 할 것들이 많다라는 리딩이 되었고요. 12월은 연인과 컵 3번을 마음이라는 구조에서 결합, 모임이라는 상황적인 배경까지 잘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모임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친목을 도모하는 분위기에서 남녀 간에 이어지는 그림도 가능하다는 리딩을 잘 만들었죠. 마지막 1월이 조금 어려울 수 있었는데 역시 중급자 이상의 실력답게 완즈왕을 내담자가 주도하는 상황이라고 보고 힘카드를 본인이 추구하고자 하는 그 일이나 영역에 집중한다는 포인트로 잘 구성했습니다.
필수적으로 꼭 짚고 가야 하는 그 뼈대만 가지고 깔끔하게 만든 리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력이 점점 쌓아질수록 필요한 내용을 빼먹지 않고 말하는 것보다 필요하지 않은 내용을 빼는 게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타로는 최종 해석 이전에 뼈대를 세우는 해석, 그 밑그림 작업이 더 중요합니다. 실전에서 월별로 질문이 들어온다거나 남은 기간 동안 어떤 테마, 주제에 대해서 타로를 보는 경우가 있으실 텐데요. 그때 이분이 하신 것처럼 월별로 메인 카드 한 장, 그리고 추가로 보조 카드 한 장씩 더 뽑아서 뼈대를 만들고요. 주제를 덧입히는 식으로 쉽게 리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제가 클수록 리딩도 최대한 그 큰 개념에서 맞추어 주시면 됩니다. 마침 그 1대1 코칭에서 좋은 예시가 있어서 가져와 봤고요. 지금부터는 이 카드들을 가지고 조금 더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로를 공부한 지 얼마 되지 않으셨거나 초급 단계에서는 영상을 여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만약 영상을 더 보시더라도 참고적으로만 가볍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타로의 원리를 알면 처음 보는 배열도 금방 내 것으로 만들어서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동양 철학은 환경 중심적이죠. 서구권에서 온 타로는 다분히 인물 중심적입니다. 그래서 메인 카드로 뽑아놓은 세 장은 조금 더 내담자 중심으로 해석해 볼 수 있고요. 보조 카드로 뽑은 세 장은 환경 중심적으로 리딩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심층적으로 들어가면 메인 카드는 내면이고 보조 카드는 외부적인 상황으로도 읽을 수 있죠. 첫 번째, 11월의 내담자는 자기 중심적인 성향이 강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적으로도 내게 유리하게끔 만들고자 하는 심리가 좀 더 엿보이죠. 그래서 실제 기회가 생기는 것이고, 심지어 그 연애할 수 있는 기회를 내 페이스대로 만들 수 있는 분위기까지 받쳐주는 모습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른 때에 다가왔으면 연애로 이어지지 않지만 이 시기에 다가온 이성은 내게 이끌리도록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동시에 방어적인 모습도 함께 가지고 있죠. 따라서 개인적인 상황으로만 본다면 연애에 집중할 수 있는 시기는 아니지만 오히려 그것 때문에 내가 연출한 의도대로 이성에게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좋은 때가 됩니다. 여성분의 입장에서 일에 몰두하는 모습에 호감을 느낀다거나 아니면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모습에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히려 나는 부담스러워서 회피를 했는데 여성 입장에서는 그 모습을 오히려 너무 나에게만 집착하지 않는 중심이 있는 남성으로도 비추어질 수 있는 거죠. 반면 너무 자기 중심적인 모습에 스스로 빠지게 되면 허세로도 비춰질 수 있기 때문에 다가오던 여성도 사귈 듯 아닐 듯 썸만 타다가 가능성으로만 끝날 가능성도 매우 큽니다. 결국 11월의 화두는 나를 어떻게 어필할 것인가, 오버할 것인가 입니다. 조금 더 엄밀히 말하면 어필하려고 하면 망하고요. 그냥 내 일 열심히 하고 있으면 잘 됩니다. 그만큼 내 것만 해도 충분한 시기이기 때문에 연애운도 좋습니다. 3개월 동안 연애 가능성이 가장 큰 건 11월이죠. 12월은 어떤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연말 분위기에 휩쓸리는 모양새입니다. 내면적으로도 외부의 영향에 쉽게 영향을 받을 뿐더러 상황, 환경적으로도 충분히 그럴 만한 분위기가 조성되죠. 친구들과 술자리에서 헌팅처럼 만나게 되는 이성 또는 취미가 같은 어떤 공통의 관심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히려 나와 정반대의 성향을 가진 이성과 서로 호기심에 이끌릴 수 있는데요. 사귀더라도 얼마 가지 못하거나 그냥 데이트만 하다가 끝날 수 있는 흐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럴 때 친구를 더 많이 늘릴 수 있는 좋은 시기인데요. 문제는 이성을 찾으려고 하면 멀쩡한 친구도 이성으로 보이거나 아니면 가벼운 만남 정도로 끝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럴 때는 가볍게 가볍게 사람과의 만남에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즐겁게만 사는 게 더 낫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11월에 만나게 되는 이성과 연애로 발전만 시키면요. 12월이 두 사람에게 여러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좋은 때가 될 수도 있는데 영상 속에서 차차 말씀드리겠지만 사귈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서 이건 빼겠습니다. 정리하면 11월은 허세 때문에 방어기제성 만남을 추구하다가 안 될 가능성, 그래도 좀 괜찮은 이성의 입장에서 매력을 느낄 만한 때는 11월이고요. 12월은 사귀어도 가벼운 연애 수준에 머물 가능성이 크고, 만약 11월에 만난 사람과의 인연을 계속 이어갈 수 있다면 12월은 가까워지는 이벤트가 많이 발생하면서 1월에는 관계가 단단해질 수 있지만 그럴 가능성이 낮은 것이 포인트입니다. 참고로 1월은 개별적으로만 놓고 보면 연애와 큰 관련은 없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고급 리딩입니다. 재미로만 봐주시면 됩니다. 11월과 12월을 묶어서 해석하면 경계심이 많으면서 동시에 인정받고 싶은 욕구도 매우 강한 상태입니다. 모순된 감정이 함께 내면에 자리 잡고 있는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언가에 몰두하지 않으면 매우 혼란스러운 분이죠. 주로 도파민성, 일에 집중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이성과의 만남을 추구하고 동시에 이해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연애를 해도 초반에는 잘하다가 가까워지면 또 도망가는 제스처를 취하고요. 여성으로 하여금 그냥 이분의 연애에만 붙어 있어야만 하게끔 조성하게 됩니다. 그럴 의도는 아니었지만 무의식적으로 하다 보면 그렇게 조성이 되는 거죠. 친하지 않은 분의 입장에서 보면요, 이분은 모임을 즐겁게 만들 수도 있고 또 겉에 보여지는 것만 보면 호기심이 생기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면 자기 주관이 강한데 심지어 그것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연출해내기 때문에 답답한 연애가 이어지는 거죠. 그 근원적인 이유는 이분의 깊은 마음 안에 엄마의 존재가 부재하기 때문입니다. 좀 더 엄밀히 말씀드리면 머리로는 아는데 정작 가슴으로는 그 느끼는 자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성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이끌어가야 하는지 또 사랑이라는 것은 무엇인지 정작 알지 못합니다. 이분에게 연애와 사랑은 사람과의 밀접한 인간관계가 아니라 마치 게임 같은 것처럼 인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공략할 때까지는 화려한 재주를 뽐내다가 더 깊이 들어갈 때면 너무 어려운 주제처럼 버겁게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깊은 무의식 안에서 여성은 사람이 아니라 마치 금전, 재물과 같은 물질적인 영역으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필 돈도 소비하는 쪽에 가까워서 이성과의 만남 역시 항상 유효기간을 만들어 놓고 만나는 식이 되는 겁니다. 자기중심적이라는 말은 반대로 자신을 인정해주는 사람이 생기면 오히려 상대방에게 인정받기 위한 무의식적인 행동으로 더 이기적인 모습을 취한다는 것입니다. 인정해주면 잘해줘야지 왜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느냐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요. 원래 무의식은 좋고 나쁨이 없습니다. 습관적인 패턴만 존재하죠. 따라서 잘해주더라도 인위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여성분의 입장에서는 진심을 느끼기가 어렵고 오래 만나는 관계가 되더라도 순전히 여성분의 개인적인 모성애 또는 만나면 즐거운 사람 또는 신데렐라 콤플렉스의 일환으로 만나게 됩니다. 결국 성인 대 성인으로서 진지한 관계를 이어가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이런 구조라면 창작 활동과 관련된 그런 일을 하면서 오히려 그것을 승화시킬 수 있는데요. 유효기간이 짧은 분이라서 한 곳에 오래 머물지 못하는 점 때문에 계속 소비하듯이 일을 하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위에 세 장의 공통점은 욕망, 밑에 세 장은 만들고 소비하고 참고 다시 만들고 소비하고 참고의 흐름이 반복됩니다. 즉 나의 욕망으로 인하여 계속 이 굴레 안에서 돌고 돈다는 것입니다. 스스로는 33살의 연애가 25살 때 연애와 다르고 25살 때의 인생이 사춘기 때와 다를지 모르겠지만 겉에 드러난 껍데기만 다를 뿐 본질은 계속 반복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분은 스스로 욕망이 큰 분이면서도 동시에 자신이 어떤 욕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수치심을 가지는 사람입니다. 전자는 부모님으로부터 학습된 성향이고요. 후자는 제지를 당했던 경험 때문에 만들어진 마음이죠. 물론 지금 드리는 얘기는 모두 무의식 안에 감춰진 심리이기 때문에 저도 이것이 상담이었다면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진 않습니다. 이런 무의식의 그림을 가지게 된 원인은 어렸을 때 내가 무엇인가를 원하면 항상 그것을 저지당했던 기억이 마치 사랑을 거절당한 것처럼 인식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 반작용으로 인해서 끊임없이 내 욕망을 추구하면서도 동시에 그런 자신이 이해받기를 원하는 거죠. 이해를 해주는 사람이 어릴 때는 친구라는 존재였는데 친구와 무엇을 하면서 노는 것이 임시 방편처럼 나를 숨 쉴 수 있게 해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인이 되어서도 내가 만든 소꿉놀이를 같이 해줄 친구를 찾으면서도 동시에 내 욕망을 저지했던 그 분처럼 가까이 다가오게 되면 동시에 멀어지고 싶은 심리가 발동되는 것입니다. 예부터 동양권에서는 농사를 짓기에 습도와 날씨가 적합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연의 절기를 궁금해했고 그 사상을 바탕으로 인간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나무, 돌, 흙처럼 자연의 일부였던 것입니다. 반면 서구권에서는 척박한 환경에서 또 추웠습니다. 따라서 인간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개척에 대한 관심이 컸습니다. 자연스럽게 인간은 자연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환경을 어떻게 응용할 것인가에 대한 이해가 커지게 되었죠. 그래서 타로카드도 모두 다 인물 중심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모든 학문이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인간의 삶을 다루는 주제에서 피상적으로 이해를 하게 되면 문제가 크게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운명이라는 것이 정해져 있다고 결정을 지어버리는 순간 자칫 나의 말로 누군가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동양권에서는 너의 운명이 그래, 너의 태어난 삶은 그럴 수밖에 없어 라는 그런 말이 나오게 되고요. 서구권에서는 너의 문제야, 너가 그래서 기회를 놓쳤어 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이 진실일까요? 운명이 문제일까요? 아니면 사람이 문제일까요?
정해진 운명 탓도 되고 사람 탓도 된다는 말은 반대로 그 어떤 것도 원인이 아니라는 뜻이 됩니다. 그저 살아온 관습대로 탓을 하고 있을 뿐이라는 거죠. 진실은 정해진 운명도 없으며 좋고 나쁜 운도 없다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살아온 습관대로 좋아 보이고 나빠 보이고 즐거움이 생기고 고통이 생겨나는 것뿐입니다. 중요한 건 앞으로 내가 어떻게 될지가 아니라 현재 나의 모습을 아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내가 기억할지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2600년 전 고타마 싯다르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생을 알고 싶으냐? 현재 너의 모습을 봐라. 미래를 알고 싶으냐? 현재 너의 삶을 봐라. 중요한 건 현재의 나를 알아차리고 지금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타로 알려주는 남자였습니다. 오늘도 타로카드로 즐거운 아날로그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카카오톡 채널 타로 알려주는 남자를 친구 등록하시면 가장 빨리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